추운 겨울 따뜻함을 느끼고 싶으신가요? 한일의료기 1인용 전기방석 HL-101HS는 여러분의 기대를 뛰어넘는 제품입니다. 이 방석은 고급 원단 소재로 제작되어 편안함을 제공하며 두툼한 겹면이 내부에 있어 더욱 푹신한 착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또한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는 anti-slip 도트가 적용되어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원터치 방식의 온도 조절기로 간편하게 온도를 조절할 수 있어 언제 어디서나 따뜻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안전한 KC 인증 부품으로 설계되어 화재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가성비가 뛰어난 이 제품은 추운 곳에서의 비상용으로도 완벽합니다. 많은 소비자들이 이 방석의 따뜻함과 편안함에 감동받아 추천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한일의료기 전기방석으로 따뜻한 겨울을 준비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